십일. 희망의 발아. 흐느끼는 소리를 따라온 두 사람은 봉인된 관을 맞닥뜨린다.
여긴?
방 안이 환해. 영원히 타오르는 마법이 걸려있나 봐. 그리고 저 안에 뚜껑 덮인 관... 저 관 안에서 울고 있어. 뭔가가...
뭐해? 가봐, 사람 구한다며.
사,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이제 와서 무섭냐?
거, 거기 누구 있어요? 그 안에 갇히신 거라면 저희가...
왔어. 얼마나 긴 시간이었는지. 드디어! 아, 아, 기뻐해선 안 돼. 죄송해요, 바이런님. 아, 저를 용서하지 마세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오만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누군가는 신께 용서를 구해야 해요.
어, 엄청 위험한 상황 아니야, 이거? 뭐지? 이상한 기분이 들어.
태양이 여인과 함께 사라진 날, 신은 인간을 저버렸다. 그 뒤로 긴 밤이 찾아왔다. 불은 사그라들고 물은 요동치며 대지는 비명을 지르는데 바람마저 침묵하였으니 그 이야기를 받는 나로서도 도저히 어쩔 도리가 없다.
견디고 감내하는 것에 지쳤어. 하지만 나의 사명을 어길 수는 없었다. 하여 나는 이렇듯 나의 목숨을 대가로 후를 위한 희망의 씨앗을 품으리라.
와, 이거 보통이 아닌데. 고대 유적에 묶인 사념체라니.
여신이시여, 이 죄인들에게 부디 한 번의 기회를 더.
어, 어두워졌어. 리티아, 괜찮아?
괜찮아. 거기 가만히 있어. 불을 켤 테니까. 으, 이, 이건 나!
리티아! 뿌리치고 나와!
안 돼! 젠장, 발을 단단히 붙잡혀서.
여신이시여, 저의 일생을 그리고 이 자를 바치는 것으로 대속하길 바라오니 부디 이전처럼 세상을 굽어 살펴주시기를.
으, 뭔가가 붙잡힌 팔을 타고 흘러들어오는 것 같아.
부디 다시 한번 엘의 여신의 숨결을.
육신을 잃고 배회하는 저주받은 영이여, 사라져라! 리티아, 정신 차려! 멍하니 있지만 말고!
음, 으.